어, 배우가 이 역할을 한다라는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 나와의 싸움이고 세상과의 싸움일 수 있었겠다. 이건 도전을 뛰어넘어서 약간 싸움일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까지 저는 들었어요. 이 캐릭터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신 그 계기, 그리고 하면서 또 어떠셨는지도 여쭤보고 싶네요. 네.
제가 그동안 출연했던 영화들의 필모그래피를 보신다면 아마 아, 쟤는 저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<laughs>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
음.
저는 어,
언제나 좀 도전적인 선택을 많이 해오셨으니까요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작품을 선택할 때 이 영, 이 작품에서 내가 얻을 것이 있다. 첫 번째. 두 번째. 두 번째는 내가 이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표현할 수 있겠구나.
음.
나 이거 잘할 것 같아. 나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.
할 때 이 두 가지만 보고서 사, 사실 영화를 골라요.
네.
이번 작품도 그랬고, 어, 물론 이제 그 선택의 기로 앞에서는 좀 고민을 했었죠.
음.
할까 말까.
음.
그때 제가 든 생각이 뭐였냐면, 그래, 이거를 해서 가, 갔을 때 겪을 법한 일들과 이걸 안 하고 나중에 후회할까 안 할까 제 자신한테 물어봤어요.
아, 네.
후회할 것 같더라고요.
음.
안 하면.
네.
그리고 당시에는 너무 마음이 답답했었고요. 그 뭔가를 시민들과 함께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, 어, 근데 사실 고통스럽다는 게 더 맞아요. 고통스러웠어요.
음.
잠도 못, 못 잘 정도로 너무 고통스러웠고 일어나지 못할 만큼 고통스러웠는데, 어, 무섭고 두려운 마음보다 고, 그 아무것도 내가 뭔가를 할 수가 없다는 그 무기력함이 저한테는 너무 고통으로 다가왔기 때문에, 그렇다면 어, 두렵고 무서운 거는 이겨낼 수 있겠다.
네. 음.
무기력한 게 지금은 더 고통스러우니 해서 선택을 하게 됐고, 그리고 그거를 저, 저의 마음을 좀, 어, 더 쉽게 제가 발견할 수 있었던 거는 한 가지였어요.
어, 저한테 질문한 건데, 너는 떳떳한 치-, 어른이니?
음, 네.
이 사회에, 이 우리 공동체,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너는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니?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영화라도 안 하면 제가 되게 비겁하게 느껴질 것 같았어요. 비겁해지고 싶지 않았어요. 나, 저의 다음 세대들이 클 때는 제가 자라왔던 그 선배님들한테 물려받은 대한민국에서 제가 자라난 거잖아요.
네.
근데 적어도 내가 살았던 대한민국, 내가 겪었던 이 사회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사회로 만들어서 다음 세대에 주고 싶은데, 이거는, 어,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무섭지만 내가 나라도 조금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?
음, 네. 음,
네, 그래서 그런 질문 앞에서 저는 떳떳하고 싶었고 비겁하고 싶지 않아서, 어, 뭐라도 움직이고 싶었고, 음, 그게 가장 큰 이 선택을 하게 된 이유였고요.
음, 음, 네.
근데 지금 이렇게 그 많은 관객분들께서 영화관에 찾아와 주시는 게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일 중에 하나인 게, 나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.
네. 맞아요. 그걸 느끼러 또 극장에 많이 와주시는 것 같아요.
예. 그래, 예, 그래서 지금 계속 위로를 받고 있는 시간이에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국민 여러분께.